실제로 봤던 택시기사 이름 김시발씨가 있었어요. 개명을 왜 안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 아직도. 어릴 때 봤던 좀 신기한 특이한 이름들. 지한이 있었고요. 진지한. 별명이 시리어스 진이었는데 진짜 존나 시끄러운 애였어. 신중한, 이상해, 권능, 변기남, 한국인. 한국인도 와봤어. 한국인 봤어. 근데 이름은 진짜 한국 이름도 한국 이름인데 <laughs> 그 일본의 DQN 네임 키라키라 네임이라 하죠? 이거 정신 나간 거 존나 많아 진짜로. 몇 개 보여줄까? 이거 세일이거든? 생리란 뜻이야. 생리랑 발음이 똑같아. 뭐 그런 이름들이 있어 일본은. 이런 게 은근 많아. 그 다음에 이거 맞춰봐. 칠음이야 칠음. 도레미야 도레미. 음계가 7개라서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골 때리는 거. 달 월자 쓰고 라이트라고 읽는 거는 이미 데스노트에서 봤을 거고. 이거 붕자거든요? 이것도 좀 골 때리게 읽는 거 있었어. 반으로 갈라가지고 루나루나라고 읽어. 루나루나. 그런 식의 이름도 있어. 지금 제가 말하는 건 다 실제 사례예요. 당연 다 있는 이름이야. 나가면 이거 신코야. <laughs> 고추라는 뜻이죠. 아 진짜 실제로 있는 이름들이야. 다 있는 이름들이야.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이거는 대단하다 싶었던 게 이거였어. 십자거든요? 뭐게요? 플러스 맞아. 플러스 C야. 이것도 미쳤어.
그럼 항일자는 마이너스.
마이너스도 있겠지? 이거 우리 생각하잖아. 이거 뭐냐면은 테트리스 C예요.
일본 여행 친구구나.
테토리스 C. 티미노잖아. 발상이 미친 것 같아.
창고에서.
그 다음에 이거 핵이거든요? 다행히도 리틀보이 이런 이름은 아니야. 뉴클리어도 아니고.
이거 아토무예요.
Atom.
근데 아톰이 애초에 핵이 아니죠?
Atom.
아톰은 원자예요. 한자부터가 틀렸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상자 상자에다가 제집 여자야. 실제로 있는 이름이에요. 무라타 씨거든? 무라타 판도라 씨야. 판도라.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모든 이름이 이렇진 않아요. 이런 애들이 있는 것 뿐이지. 아 그래, 이거 얘도 미친놈 같았어. 호황이거든, 호황. 이것도 이 키쿠치 씨예요. 키쿠치 모모모씨. 라이온킹님이에요. 심지어 이거 호랑이죠?
Lion.
틀렸어요. 키쿠치 라이온킹구 씨예요. 그 다음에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본 풍자. 이거 윈드, 카제, 토네이도. 놀랍게도 스카이였습니다. 심지어 틀렸죠. 이런 틀린 이름이 은근 많아. 저렇게 쓰고 통과되는 게 되게 많아요. 옛날에 사건도 있었어. 애 이름을 악마라고 지어놨는데 이게 개명이 되냐 마냐 해가지고. 이건 처음 봤네. 이런 것도 있네. 이거 물결 파자에다가 사랑 애자죠. 이거 뭐냐면은 이게 하잖아. 이게 아이잖아. 하와이야. <laughs> 신기하지? 이거랑 그 다음에 금자에다가, 자, 이게 이제 금자고 이게 사슴이에요. 사슴자. 사슴은 시카라고 하죠, 일본어로. <laughs> 이거를 영어로 바꿔가지고 나우시카예요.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란 만화 알지? 이거 맞춰봐. 좀 어려울 거야. 이거 일본어로 좀 알아야 맞출 수 있을 거예요. 다 알아도 못 맞출 가능성이 더 높아. 이치랑 아이랑 와야. 치와와 맞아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 다음에 금은. 퀴즈 맞추는 것 같지 않아? 포켓몬 아깝다. 포켓몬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건 맞아. 아, 정답 나왔네요. 이거 메달씨예요. 메달우야. 금메달, 은메달. 동은 없더라고. 저런 것도 있어. 그 춘하추동이라고 하잖아. 거기서 춘, 하, 동만 써가지고 이거 갖다가 아키레스라고 읽어. 아키가 가을이잖아. 아키가 없어서 아키레스. 천마씨도 있어. 천마, 텐마씨. 그나마 이 사람은 그냥 자기 이름 텐마라고 우기면 되는데 페가수스예요. 페가사스. 그 다음에 메이씨가 있어. 메이. 메이씨인데 한자를 이렇게 써. 5월이 메이거든.
May.
이런 것들이 많아요. 이거는 말해줬던 것 같은데 호시노 오지사마라는 이름이 있었거든. 근데 한자를 이렇게 써놨어. 잘못 씀. 그 다음에 저거 신이치라고 쓴 다음에 한자를 신이치라고 써놓고 이름을 코난이라고 올린 애도 있어요. 일본에서 이제 에도가와 코난이고 쿠도 신이치잖아? 코난 한자 안 씁니다. 그러니까 코난의 한자를 신이치라고 쓰고 거기다 코난이라고 읽어놨어. 이런 것들이 있어요.
여장 남자.
라고 쓰고 이그레인이라고.
<laughs> 여장남. 여튼 참 이상한 이름들이 많아요. 보면은.